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저는 며칠 전 4월 8일 그리고 10일 남부구치소에 다녀왔습니다. 그곳에 윤 대통령 구속 당시에 사법부의 불법 무도함에 항거했던 서부지법 사건 관련해서 청년 애국자들이 계십니다. 보기만 해도 너무, 너무 마음 아팠습니다. 이분들의 고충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자기 자신보다는 나라 걱정뿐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구속됐다는 게 참 황당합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벌써 3달 가까이 구속돼 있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구속의 사유도 소멸됐는데 이렇게 장기 구속하는 것은 정말 부당합니다. 게다가 공안검사로 일했던 저의 경험에 비추어 볼 때 보통 한 100명 정도를 연행했다 이렇게 한다면 구속은 너댓 명에 불과해야 이게 정상입니다. 그것도 정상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런 것들이 통상적이라 이 말이에요. 근데 이번 경우처럼 무더기로 구속하는 경우는 거의 찾아볼 수 없다고 봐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체제 전쟁 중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공산국가로 끌고 가려는 세력들이 말도 안 되는 억압을 시작한 것으로 봐야 합니다. 남부구치소에서 접견을 해보니 이분들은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참으로 각별했습니다. 20대, 30대인데 그런 마음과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이분들이 하루속히 석방돼서 일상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함께해 주십시오.